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최대 퍼즐 매장 퍼즐 갤러리에서 주문 제작한 직소 퍼즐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소 퍼즐의 좋은 점은 뭐가 있는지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요거는 150조각 루피 뽀로로 퍼즐이네요. 네, 이랜드 그룹에서 주문 제작한 거고요. 한번 열어보세요. 네, 요거는 미니 퍼즐입니다. 미니 퍼즐인데 연예인 트와이스인가요? 네, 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연예인들, 네, 미니 100조각 퍼즐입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네, 150조각 퍼즐은 이렇게 퍼즐로 구성되어 있고요. 퍼즐의 그림을 보면서 맞추는 겁니다. 요 그림에 보면서 집중해서, 네, 대결은 아닙니다.
대결 아니죠?
네, 그림 한번 맞춰주세요. 네, 퍼즐의 조각이 그림을 보고,
코다, 코. 코야, 코.
하나하나 기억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라서요. 맞춰야 되는 거라서요. 고도의 집중력, 기억력, 공간 지각 능력 같은 것이 필요합니다.
따로따로 하네.
본 제품을 판촉용 상품을 쓰는 이유가 이 그림을 완성하기 전까지는 그 그림을 수십만 번 봐야 돼요. 보고 집중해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간단하게 한 메시지 전달이나 상자를 이용해서, 사각의 상자를 이용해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저희가 맞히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맞추는데 시간이 그래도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제가 이제 스탑워치를 킬 건데요. 스탑워치를 켜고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퍼즐 갤러리에서 주문 제작한 직소 퍼즐을 어린 아이들이 맞춰보고 있습니다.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네, 지금 7살 어린아이인데요. 지금은 핑크색, 요 색깔, 핑크색을 지금 골라내고 있습니다. 아주 영리하네요. 핑크색과 파란색 부분을 구분해 놓고 있고요. 네, 여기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인데요. 이거는 미니 퍼즐입니다. 조각이 아주 작습니다. 요거와 비교해보면 거의 반만 하죠? 네, 미니 퍼즐. 요 상자는 담배갑보다 조금 더 크고요. 요런 것도 홍보용으로서 연예 기획사에서 아주 제작을 많이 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제품, 서울시에 주문 제작한 거, 연예인 굿즈 상품, 여기는 원소 주기율 학습용 퍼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작한 지는 지금 1분 보시면 1분 41초가 지났는데, 네, 진행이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맞추려면 30분 이상 시간을 초집중해서 만들어야 되고요. 아이들에게 이걸 정말, 그러니까 퍼즐이란 게 원래 어렵습니다. 퍼즐 제일 많이 팔리는 게 1000피스가 제일 많이 팔리는데요. 1000피스는 아니고 이제 150피스고 요거는 미니 100조각짜리인데 고도의 집중력, 기억력 이런 것들이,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이들이 다 맞추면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퍼즐을 맞췄다가 풀어서 다시 넣어놨다가 다시 또 이용하고 이렇게 하는 일종의 보드게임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아주 각종 대기업이나 기관 등에서 판촉용으로 아주 인기가 많고 재주문율이 높은 편입니다. 네, 계속 한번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지금 재밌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퍼즐.
아, 퍼즐 뭐 테두리 맞추고 있어요?
네.
퍼즐 이렇게 직선으로 된, 아, 이거 보니까 이 직선, 이 테두리 이 사각의 면은 퍼즐 조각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다 뭐가 졌는데, 이거는 테두리는 테두리 이렇게 직선을 포함된 그 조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아주 영리하게도 이렇게 직선이 된 조각들을 다 구분을 해놨습니다. 네, 이 친구들. 자, 어린이 어때요? 재밌어요?
네.
네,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지금 어린이 퍼즐.
아, 이거 뽀로로 퍼즐 하고 있었어요?
네.
지금 무슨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조각 분리해 놓은 것 같은데 색깔별로요?
네.
오, 본인 스스로 하신 거예요?
네.
정말 잘하고 있네요. 자, 한번 끝까지 진행되는 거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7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초등학생 2학년 학생은 거의 다 많이 맞춰갔네요. 와, 이 미니 보니까 안에 또 포토카드가, 예쁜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요거를 보고 맞히실 수 있습니다. 네, 상자에도 그림이 있고요. 거의 30분 경과하고 있는데 거의 다 맞춰가고 있고요. 우리 7살 어린이는 지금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그림이 여기 좀 이렇게 보면 그게 아주 쉬운 그림은 아닌데요. 루피의 이 얼굴이 넙대대한 부분이 이 색깔이 비슷한 게 많아서 좀 맞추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 아이들이 지금 30분째 맞추고 있는데요. 이 퍼즐의 좋은 점이 생각의 길이를 좋게 해줍니다. 이 아이들이 핸드폰 맨날 만지고 그래서 바로바로 즉각즉각 반응하냐고 생각의 길이를 오래 가지 못하는데, 집중력은 물론 지구력, 인내력도 키워주고 있습니다. 30분이 지났는데 이 정도 맞추고 있는데 포기하지 않고 지금 계속 맞춰가고 있습니다. 지금 스탑워치를 한번 보면 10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아, 이거 제가 꺼졌네요. 이거 잠깐 다시 켜들어가고 지금 한 10분 정도 지났습니다. 10분 정도 경과했는데, 여기 초등학생 학생은 미니 퍼즐을 테두리 부분을 거의 다 많이 맞춰가고 있네요. 자, 7살짜리 어린이는 지금 여기서 루피 테두리 일부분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네.
계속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탑워치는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40분을 지나고 있는데, 자, 초등학교 2학년 학생 지금 3조각 남았습니다. 포토카드와 퍼즐 상자를 번갈아 보면서 지금 마지막 마지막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2조각. 네, 마지막 한 조각, 마지막 한 조각을 넣습니다. 자, 마지막 한 조각을 넣습니다. 자, 박수! 자, 41분 만에 90조각 미니 퍼즐, 담배갑만한 미니 퍼즐을 지금 다 완성했습니다. 자, 어린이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
기분 좋아요? 자, 동생은 150조각인데 아직 많이 못했네요. 지금 이게 사실 이 부분 내가 아빠가 도와주긴 했는데, 여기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네, 한번 좀 도와주세요. 이게 이렇게 색깔이 많은 부분이나 이게 우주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이런 게 지금 41분이 지났는데 아직 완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퍼즐을 시작한 지 56분 거의 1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7살 어린이가 잘 맞추지 못해갖고 지금 엄마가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좀 이 그림의 난이도에 따라서 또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루피의 얼굴 부분하고 이 우주 부분, 이런 부분이 여기 I am so happy 여기는 좀 맞추기가 쉬웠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판촉용 퍼즐을 만드실 때는 이런 그림의 난이도와 시간도 한번 생각을 하셔서 그림이 알록달록하고 쉬운 거는 좀 더 맞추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지금 얼굴이 다 틀리지 않습니까? 연예인 이미지들, 이런 퍼즐들은 좀 맞추기 쉬운 편입니다. 네, 초등학생 어린이는 일찍 맞춰서 지금 딴 데 놀러 갔습니다. <laughs> 자, 계속 한번 끝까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1시간 이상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맞죠. 1시간 12분이 지나고 있는데요. 사실 아이가 지금 잘 다 못할 것 같아서 엄마가 지금 도와줬습니다. 자, 마지막 걸로 마치고 있습니다. 150조각 직소 퍼즐. 자, 마지막 피날레 마쳤습니다. 와, 1시간 12분, 1시간 12분 만에 150조각 직소 퍼즐 다 맞췄습니다. 혼자 맞춘 건 아니고요. 엄마 아빠가 좀 도와줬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세상에서 퍼즐을 제일 잘 만드는 퍼즐 갤러리였습니다.